자, 우리가 점 x, y랑 a, b 사이의 거리를 얘기할 때 루트 x-a의 제곱 더하기 y-b의 제곱 이렇게 점과 점 사이 공식을 쓰잖아. 그러니까 이제 얘가 의미하는 바가 x, y랑 5, 마이너스 2 사이의 거리죠. 얘가 y 빼기 마이너스 2 이렇게 된 거니까. 자, 그 다음에 얘도 x, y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3, 4 사이의 거리죠. 그러니까 이 거리랑 이 거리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이런 문제죠. 최소값이 그냥 이 사이의 거리라고 했어요. 왜냐면 지금 x, y가 이 선분 위에 있어야 지금 얘 합이랑 얘 합을 더한 게 선분 AB의 길이가 되겠지? 그러니까 AB의 길이만 구해주면 되는 거지. AB의 길이는 루트 100이어서 최소값은 10이 되겠죠?